제가 앉았을 때 이 시트는 예전에 그 K3 탔을 때 그 시트의 착좌감과 비슷한 것 같아요. 전동 시트가 아니라 수동으로 이 의자의 각도를 조절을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시트 포지션 자체는 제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타고 출발을 했을 때 엑셀레이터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K3 아반떼 이런 차들과 무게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 차체는 경차보다 아주 약간 큰데 경차 혜택은 없는 차입니다. 1.6이라 경차 혜택은 없고, 제가 봤을 때 이게 수출도 많이 한다고 해요. 인도 쪽으로도 수출을 많이 하는 차기 때문에 거기에 많이 맞춘 듯한 포지션인 것 같아요. K3와 거의 같은 가격인데 뒷좌석은 K3보다 훨씬 좁아요. K3 같은 경우는 이제 아반떼와 마찬가지로 뒷자리도 준중형이지만 예전 중형차처럼 넓은 공간을 확보를 해놨는데, 얘는 진짜 경차의 그 뒷자리인 것 같아요. 굉장히 좁아요.
조향감도 괜찮고요. R타입 MDPS가 아니지만은 세팅을 그래도 예전같이 헐겁게 하는 세팅은 많이 줄어들긴 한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뒷좌석에 에어 벤트가 없고, 그래서 에어컨을 켰을 때 뒷좌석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좀 걸리고, 그리고 통통 튀는 승차감과 텅텅거리는 그런 느낌이 난다고 합니다.
그냥 뒤는 그냥 밴 같은 느낌.
밴,
덥고 그냥 앉는 시트만 좀 부드러울 뿐이지 모르겠어.
덥고.
뒤에가 너무 뻣뻣한 것 같아. 지금 여기 앉아있을 때 허벅지에 반밖에 없어. 뒤에 의자. 그거지. 말대로 여기는 강아지나 고양이 <laughs> 애완의 공간 아니면 애기들의 공간.
맞아. 하린이 너가 키가 큰 편이 아닌데도 그러면은 시트가 확실히 좁다는 거야, 작다는 거야.
좁지. 짧다는 거지.
짧아, 짧아.
응.
앉아있는 그 엉덩이에 맞는 시트가 작다는 거야.
네, 앞에는 괜찮았어. 근데 뒤에가 그냥 버려진 공간.
뒤에 서스펜션은 torsion beam이고, 제가 전에 탔던 K3 같은 경우는 그나마 세단이라 torsion beam이지만 차고가 낮기 때문에 SUV랑 비교를 해봤을 때는 SUV보다 조금 낫다, 승차감이. 근데 얘는 SUV에다가 torsion beam까지 해서 뒷자리의 승차감은 생각하시는 대로예요. 출력은 123마력, 15토크 정도 나오는데 출력을 논할 만한 차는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출력이 막 딸려가지고 정말 답답하다 그럴 정도의 차는 아니에요. 그래도 혼라이프를 즐길 수 있기에는 가능합니다. 여기도 CVT 미션과 스마트 스트림 엔진 조합인데, 얘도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K3처럼 가상의 단수 조작을 하면 8단까지 나옵니다.
50km.
얘도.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모드, 노멀 모드, 스포츠 모드 이렇게 있고요. 스포츠 모드를 놨을 때 핸들이 살짝 무거워지는 거는 체감이 될 정도예요. 이 조그 셔틀로 모드를 세 가지 모드를 조정을 하는 거라 나름 편하긴 합니다. 아유, 또 눌렀네. 이게 그런데 한 가지가 이 드라이브 모드 바꾸다 보니까 옆에 그 열선 스티어링 휠 버튼을 나도 모르게 눌러지는데, 이거 누르면 <laughs> 여름에 핸들이 달궈집니다. 이렇게 따따하다니. 잘 보셔야 돼요. 제가 지금 오늘 두 번째 실수를 했습니다.
어떻게 생겼는가?
이렇게 요걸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눌리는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단수.
제가 좀 조작을 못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요즘 나오는 현대차와 기아차 준중형급부터 거의 뭐 경차까지도 전방 충돌 방지, 차로 유지 보조, 그리고 전방 주의 경보 장치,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공짜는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차값에 다 스며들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정말 있어가지고 실제로 써보면 편하긴 해요. 차로 유지 보조도 마찬가지로 이 핸들 옆에 버튼을 눌러서 활성화를 시켜야 차로 유지가 작동이 되는 거고요. 한번 눌러서 꺼줄 수도 있고, 이건 임의대로 켰다 껐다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auto high beam assist, high beam을 auto로 하면 앞에서 오는 차가 있을 때는 그냥 전조등으로 되고, 차가 지나가면 다시 하이 빔으로 오토로 이렇게 조정하는 거, 이건 정말 편한 것 같아요. 하이 빔 켜지지. 이렇게 하이 빔이 이렇게 앞에 차가, 맞은편에 차가 없거나 앞 차가 없을 경우에 이렇게 하이 빔이 자동으로 켜지는 거고, 시골 산길 같은 데 갈 때 이렇게 맞은편에 차가 오니까 다시 하이 빔이 꺼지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편한, 이거는 솔직히 저도 웬만한 옵션은 저는 안 쓰는데 이거는 정말 많이 쓸 것 같아요.
지가 켜진 거구나. 꺼졌다.
차로 유지 보조도 괜찮고요.
뒷좌석 이렇게
키가 160 초반인 하린이가 뒤에를 탔는데도 그래, 정말 좁은 거예요. 이 차가 투덜투덜 할 정도면 정말 좁은 거예요.
투덜투덜. 웬만큼은 내가 불평불만 안 하거든. <laughs>
<laughs>
뒤에 시트 좀 바꿔줘.
어떻게 보면은 뒷자리는 폴딩 해가지고 좀 더 큰 짐을 실을 수 있는 소형 SUV예요.
그렇다고 보면 되지. <laughs>
그래서 캠핑을 간다든지 혼자 여행을 다니는 분들한테는 좋을 수도 있지만,
응. 그냥 친구들 갈 때는 안 돼.
컨셉이 혼족이기 때문에
근데 댕댕이들이 타기엔 딱 괜찮아요.
댕댕이들은 화물차 타도 괜찮지.
<laughs> 아, 걔네들도 인격체야, 왜 그래?
괜찮지 뭐.
네, 걔네들 멀미가 더해요.
걔네 멀미해?
네.
멀미하면 뭐라고 하는데?
걔들? 멀미하는 멀미한 대로 걔네들 헤헤거려.
헥헥거려?
응.
원래 헥헥거리잖아.
아니야, 아니야. 차 타면 원래 강아지, 고양이들이 더울 때뿐만이 아니라 불안할 때도 헤헤거려요.
멀미할 때 헥헥거려? 그래?
음.
근데 지금 현대자동차의 그 서스펜션 자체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게 주행할 때는 어느 정도 단단해요. 그래서 코너링 같은 거 할 때도 괜찮은데, 또 그렇다고 방지턱이나 이런 움푹 패인 곳을 지나갈 때는 부드러워요. 또. 저는 참 이 세팅이 괜찮다고 봅니다. 일체형 서스펜션, 얘네들은 정말 단단하기만 하거든요. 근데 얘는 단단하면서 부드러워. 코너링이나 이런 것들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좋아요. 많이 안 흔들립니다. 물론 그렇다고 아예 안 흔들린다는 건 절대 아니고요.
얘는 운전하면서 제가 한 가지가 불편한 게 그 속도 게이지 계기판이 제 차 바늘은 약 80 정도? 시속 80일 때 이렇게 가 있는 바늘이 얘는 60이면 바늘이 거의 90도 가까이 한 70도, 80도까지 서 있어요. 그래서 60km 도로 60km 카메라에서 나도 모르게 급브레이크를 밟긴 해요. 일반 보통 차의 시속 60 정도 되는 그 각이 얘는 30이에요. 아무튼 그런 부분이 조금 저는 불편했어요. 마무리를 하자면, 오늘 한 5시간 정도 베뉴를 타봤는데 승차감이나 조향감 이런 출력 K3나 아반떼와 거의 흡사했습니다. 정숙성도 마찬가지고요. 파워트레인도 똑같이 스마트 스트림 1.6 123마력 그리고 CVT 미션, 그래서 다 비슷비슷합니다. 하지만 베뉴의 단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뒷좌석이 너무 좁아요. 그래서 거의 사람을 태우기가 힘들고 타고 다니면서 계속 투덜거렸고요. 이제 보통 어느 정도의 성인이라고 하면 무조건 불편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뒷자리는 사람을 태우는 것보다는 폴딩을 해서 캠핑 장비를 실는다든지 여러 가지 다른 용도로 쓰는 게 더 나을 듯 하고요. 뒷자리에 사람을 태울 일이 있다고 하면 K3 아반떼가 훨씬 더 낫지 않을까 합니다. 그 두 번째 단점은 가격입니다. 가격. 베뉴의 중간 등급이 1,800만 원이에요. 1,799만 원인데 K3나 아반떼 같은 경우는 1,800만 원의 가격으로 차를 사게 될 경우에 앞좌석 통풍 시트까지 옵션을 갖출 수가 있어요. 가격적인 부분이 아무래도 조금 걸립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뒷좌석이 좁다, 그리고 약간 애매한 가격대로 나온 부분이 있다, 이 두 가지의 단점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도 그 가격으로 차를 산다면 K3를 살 것 같아요. 하린이, 너는 무슨 차 살래?
아반떼 AD.
아반떼 AD를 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베뉴가 어떤 본인의 그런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진 사람들이 선택을 할 만한 차인 것 같아요. 이상으로 시승 후기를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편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